안녕하세요, 네이런입니다. 오늘의 로아 소식 일월 삼십일 대규모 패치 핵심 정리입니다. 다 읽으시려니 너무 많고 안 읽으시려니 뭔가 놓칠 것 같은 분들을 위해 핵심만 콕콕 짚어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마지막에 이번에 시작한 이벤트들과 같은 정보도 정리했으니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로헨델 관련 업데이트입니다. 로헨델은 삼백팔십 이상의 유저들을 대상으로 하는 대륙으로 수도의 로아룬에서 레이드를 포함한 모든 콘텐츠가 이용 가능하며 호감도 엔피씨로 이난나, 아제나, 엘레노아, 오렐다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비밀 던전들과 신규 던전 몽환의 궁전이 추가되었고요. 추가적으로 모험의 설을 통해 영혼의 노래와 솜사탕 참크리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처음 입장 시에는 쉬샤이어로의 정기선을 이용할 수 있으나 퀘스트 진행과 함께 베른행 정기선이 뚫린다고 하네요. 아, 참고로 뱃삭은 거의 칠천 실링이라던데. 다음은 신규 숙제 관련 업데이트입니다. 말 그대로 숙제 하나가 더 늘었어요. 아크와 각인서 수급을 위한 신규 던전이 추가되었는데요. 삼백에서 사백 레벨 유저들을 대상으로 한 베른의 발란카르 산맥의 적막의 미궁, 사백에서 오백오십 레벨 유저들을 대상으로 한 로헨델 유리연꽃 호수의 공허의 미궁에서 얻을 수 있는 파편들로 아크를 포함한 다양한 아이템으로 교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특히 눈에 가는 건 랜덤 각인서 상자네요. 비록 거래 불가라지만 킹스베 대가가 드디어 가격이 좀 내려가려나요? 다음은 호감도 관련 업데이트입니다. 호감도 선물의 중요도가 더욱 높아졌는데요. 모든 호감도 아이템을 모든 엔피씨에게 선물할 수 있게끔 변경되었으며 선물 가능 개수는 증가했고 선물의 호감 포인트도 소폭 증가됐습니다. 마리의 상점에서 호감도 상자가 불티나게 팔리겠네요. 다음은 항해 관련 업데이트입니다. 새로운 섬 바다의 요람 페르마타가 추가되었고 황혼의 섬의 모험 퀘스트가 추가되었으며 캘린더 섬 죽음의 협곡이 추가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열다섯 명에서 도전할 수 있는 캘린더 이벤트, 생명을 파괴하는 유령선이 추가되었는데요. 적정 레벨은 오백십오이며 에이번의 상처, 그러니까 유령선, 전설 유물급 선언, 그리고 고래 액세서리를 포함한 다양한 희귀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칼테르츠 섬 내에 우편 엔피씨가 추가되었다고 하네요. 다음은 누적 보상 관련 업데이트입니다. 모코코의 수집 보상이 최대 팔백오십 개로 늘어났으며 다음과 같은 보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거인의 심장으로 교환할 수 있는 액세서리의 레벨이 오백십에서 오백사십오로 변경되었고요. 오늘부터 거인의 심장이 핫해지겠네요. 다음은 주목할 만한 기타 업데이트 사항입니다. 망원경 일 각인의 필요 해금 개수를 이십 개로 변경했고 증명의 전장에 친선전이 추가되었으며 카드 배틀의 속도가 올라갔고 마우스 커서의 모양, 색상 크기를 변경할 수 있게 됐습니다. 다음은 다양한 이벤트들입니다. 새로운 피씨방 누적 접속 달성 이벤트가 시작되었으며 설날 출석 이벤트도 공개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매일 다양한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토토이끼의 마블 이벤트가 시작되었으니까요.
홈페이지에서 꼭 놓치지 마세요. 다음은 아바타 업데이트입니다. 한복 아바타가 추가되었고 새벽의 아바타가 추가되었습니다. 그 유명했던 인파 후드르기 드디어 나왔네요. 참고로 거래 가능과 거래 불가가 따로 준비되어 있으니 헷갈리지 마시고 구매하셔야 됩니다. 아쉽게도 이번 패치에서 유저들이 원하던 밸런스 패치는 없었지만 다양한 스킬 관련 오류들이 수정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저번 밸런스 패치 때부터 화제가 되어온 디스트로이어의 그래비티 포스, 공포의 중력 tripod 적용 시 버프가 물리 피해에만 적용되던 현상이 수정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다양한 오류들을 확인하고 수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 업데이트 예정으로는 정확히 이 주 뒤인 이천십구 년 이월 십삼 일에 실마의 전쟁 업데이트와 함께 새로운 주간 레이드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때까지 로헨델로 시간을 녹여보자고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이 다른 유저들에게 얘기해주고 싶은 이번 패치의 핵심을 댓글란에 공유해주세요. 로헨델이 오픈된 만큼 즐거운 로아 라이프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adiós.